오늘 말씀은 이사야 50장 4절에서 51장 8절입니다. 키워드는 듣고 깨닫는 종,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세 번째 종의 노래가 나옵니다. 4절을 보면 학자들의 혀를 내게 달라는 종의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단지 똑똑하거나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종이 학자와 같이 배우게 하시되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혀가 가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고 또 그것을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5절에서 그렇게 귀가 열려 말씀을 들은 종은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가지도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6절에서는 말씀에 대한 순종은 핍박과 모욕을 받을 때에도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7절에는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하면서 그것을 감당합니다. 8절에는 확신을 가지고 말합니다. 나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시니 자신은 승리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9절은 주 여호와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아무도 정죄할 수 없으며 그의 대적은 헤어지고 좀이 먹은 구멍이 가득한 낡은 옷을 입은 것처럼 하찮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종이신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이며 우리가 뒤따를 길이기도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여호와의 종의 길이며 그 뒤를 따르는 우리의 길입니다. 50장 10절을 보면 앞서 나온 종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본을 따라서 나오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가? 누가 그의 보내신 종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자인가? 10절을 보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반면 11절에는 빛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스스로 불을 밝히려는 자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띈 자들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밝히려고 핀 불로 말미암아 스스로 삼켜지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51장에는 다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그 백성들을 격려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51장 1절을 보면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반석에서 떠낸 것과 같고 채석장에서 파낸 것과 같습니다. 1절에 구덩이로 번역된 말은 채석장으로 읽는 것이 더 낫습니다. 같은 말을 비슷한 두 표현으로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떼내고 파내어 세우신 백성들입니다. 2절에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역사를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신 것, 사라에게 놀라운 역사로 자녀를 주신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3절과 같이 신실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막을 에덴 같게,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처럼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감사와 찬양이 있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백성들을 향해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말씀, 가르침을 듣고 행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공의로 온 세상을 비추라고 말씀합니다. 5절에서 하나님의 공의는 가깝고 하나님의 구원이 이미 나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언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6절에는 세상 사람들이 하늘과 땅을 보며 자신의 소망을 찾고 있지만 그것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에 불과하고 영원하지 않은 것이므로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7절에서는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이 참된 의가 무엇인지 알고 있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격려합니다. 8절 말씀처럼 그들을 향한 비방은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영원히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창성하게 하신 놀라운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 아브라함을 들어서 말하고 있을까요? 마치 아브라함이 혼자 있는 것 같은 때를 떠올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하고 괴리감을 느끼면서 사는 이와 같은 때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르심을 믿고 인도하시는 그 손을 붙잡고 살았던 아브라함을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서 살라고 격려하는 것이죠. 그 길을 가장 먼저 누가 가셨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앞선 선구자가 되셔서 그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장 정확하게 깨달으며 순종하셨습니다. 그분은 확신을 가지고 십자가를 향해 가셨고 그 길에 있는 모든 고난을 견뎌내셨습니다. 그리고 끝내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양입니다. 기쁨으로 그 뒤를 쫓는 사람들입니다. 여호와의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였습니다. 때로는, 아니 너무나도 자주, 아니 그분의 성육신하신 이후 모든 삶 전체가 그리스도에 대한 저항이며 부정이었음에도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그럼에도 구원의 길을 향해서 굳게 결심하시고 그 길을 향해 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을 뒤쫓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은혜의 길로 들어서게 하게 할 것입니다. 그 길에 들어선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 인생을 은혜로운 길로 이끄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서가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걷는 인생길이 그 은혜를 드러내는 삶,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일들이 우리 인생으로 스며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